이사야 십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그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 족속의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친 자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지하리니 남은 자 곧 야곱의 남은 자가 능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라. 이스라엘이여, 네 백성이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오리니 넘치는 공의로 파멸이 작정되었음이라. 이미 작정된 파멸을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온 세계 중에 끝까지 행하시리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스라엘의 남은 자가 여호와를 의뢰함입니다. 앞부분 내용을 살펴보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백성의 약한 자와 고아와 과부를 사랑으로 돌보지 않고 착취하는 악을 행함으로 심판받게 되었고, 또 온 나라가 포로로 잡혀가는 신세가 될 것을 예언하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치기 위해 사용했던 앗수르가 하나님께서 시키신 것을 넘어 포악함으로 교만하게 행하다가 망하게 되었다는 내용을 봤습니다. 오늘 본문은 죄를 범한 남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 중에 남은 자들이 회개하고 오직 여호와만을 의뢰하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어요. 이것은 주전 칠백일 년 앗수르 왕 산헤립의 예루살렘 침공 당시 히스기야를 중심으로 한 남유다의 남은 자들이 그들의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만 의뢰함으로써 성취가 됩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의 남은 자에게 주시는 은혜로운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남은 자에게는 너희는 반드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된다는 격려의 말씀을 해주십니다. 이십 절에 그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 족속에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친 자를 의뢰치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 여호와를 진실이 의뢰하리니. 앗수르를 통한 하나님의 심판 이후 이전에 자신들의 안전을 도모하기 위해 각각 앗수르와 아람을 의뢰했던 남유다, 북이스라엘 중에 남은 자들이 여호와께서 두 이방 민족을 철저하게 징벌하시는 모습을 보고 회개하고 돌아와서 여호와를 절대적으로 의뢰하게 될 것을 말해요. 여기서 말하는 그날, 이 날은 앗수르와 바벨론의 침략으로 고통받는 그러한 날을 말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을 의지했다가 낭패를 맛본 그날에 비로소 남은 자들이 깨닫고 하나님을 바르게 의지하는 자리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그날은 세상 세력을 의지했다가 세상에게 고통당하게 되는 바로 그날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남은 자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것은 어려운 문제에 부딪혔을 때 그 마음이 이런 어려움이 어디서 왔는지를 살펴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는 자는 남은 자임이 틀림이 없어요.
그러니 역경의 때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자는 성령의 권고를 받아들이는 자가 남은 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남은 자라고 해서 죄를 짓지 않는 자가 아니고 흠이 하나도 없는 것도 아닙니다. 남은 자도 가다가 넘어지고 잘못된 길로 가면 여전히 책망을 받고 징계를 받습니다. 그러나 남은 자의 특징은 문제가 생기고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생길 때 원인을 찾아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이에요. 여기에 나오는 이스라엘의 남은 자도 앞에서 본 것처럼 거짓 선지자에게 속았던지 자의이든지 자기를 칠 앗수르를 의지했습니다. 이 앗수르는 바로 세상의 세력으로 세상의 명예, 세상의 경제력 등 세상에 속한 것을 말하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도 자기도 모르는 사이 세속화가 되어 간혹 세상의 돈과 권력을 의지하고 명예를 의지합니다. 이만큼 돈을 모았으니 이젠 나도 어지간하게 준비가 된 셈이지 하며 좋아할 때 하나님께서 가끔 그것을 흔들어서 돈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알게 하세요. 어떤 사람은 물질이 최고인 줄 알고 정신없이 물질을 모았더니 그 물질이 자신의 삶을 짓눌러 물질 때문에 마음의 평안이 없어지고 형제 사이의 불화가 또 이웃과 다툼으로 고통당하는 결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자녀가 최고인 줄 알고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온갖 것을 희생하면서 애를 썼더니 그 자녀가 부모를 소홀히 하는 쓰라린 경험을 맛보기도 해요. 우리가 자녀를 양육하면서 하나님 마음에 합하게 양육했다면 그 자녀가 잘 자라서 효도하는 자녀가 되겠지만, 자식을 의지하고 그 자녀를 위해서만 살았다면 그 자식이 오히려 자기의 가슴을 아프게 합니다. 그럴 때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 그 사람이 남은 자예요. 남은 자가 하나님께로 돌아와서는 여호와를 진실이 의뢰한다고 했어요. 진실이 의뢰한다는 것은 말씀을 따라서 의뢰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은 이런 분이실 것이라고 믿는 것은 자기 생각일 뿐이에요. 그러나 올바른 진실한 믿음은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믿음입니다. 이사야가 전한 것은 자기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남은 자를 찾아 일으키기 위해서 전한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남은 자를 일으키고 남은 자에게 확신을 주어 하나님께로 돌아와 영광 돌리며 살게 하려는 거예요. 그러한 사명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남은 자 곧 야곱의 남은 자가 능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라. 이 예언은 이미 이사야의 첫 번째 아들 스알야숩, 즉 남은 자가 돌아오리라는 뜻의 이름을 통해서 언급되었는데, 본문에서 다시 한번 이 예언의 성취를 확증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예언의 역사적 성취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앗수르와 바빌론에 의해 멸망된 다음에 남은 자들이 앗수르와 바빌론 등의 지역에서 포로 생활을 하다가 바빌론을 멸망시킨 바사왕 고레스의 칙령에 의해 유대 땅으로 돌아옴으로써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십이 절에 이스라엘이여 네 백성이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오리니 넘치는 공의로 파멸이 작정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고 너의 씨로 바닷가의 모래알 같이 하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 약속은 그대로 성취가 되어서 이스라엘 민족은 매우 번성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죄로 인해 다수가 멸망하고 소수의 남은 자만이 구원받게 될 것을 선고받기에 이른 거예요. 물론 본문에서 남은 자라고 할 때 단지 숫자가 적은 것만 나타내는 것은 아닙니다. 남은 자는 언약을 굳게 믿고 오직 하나님만 끝까지 섬기고 경배하는 모든 자들이 남은 자예요. 이와 관련해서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며 오직 약속의 자녀려야 씨로 여김을 받는다고 기록을 했습니다. 로마서 구 장 육 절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이스라엘에만 국한된 것이 아닌 오늘의 성도도 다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어요. 여기에 네 백성이라고 했지 내 백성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네 백성 중에 말씀에 의지하여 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온 자만이 내 백성이 된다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이십삼 절에 이미 작정된 파멸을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온 세계 중에 끝까지 행하시리라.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스스로 작정하신 것을 끝까지 신실하게 이루실 것이라고 선포함으로써 앞에서 말한 모든 예언의 신실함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어요. 사실 당시 주변 정세는 인간적으로 볼 때 이 예언이 도저히 성취될 것 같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때문에 이러한 이사야의 예언이 영적으로 무감각한 남유다 백성들에게 잘 받아들여지지 않은 것은 자명한 사실이에요. 때문에 이사야는 더더욱 이 사실을 강조하며 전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지만 그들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고 이방 나라, 즉 세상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망한 다음에야 남은 자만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남은 자만 돌아온다는 것은 회개하고 믿음을 지키는 자가 참으로 하나님께 돌아온다는 거예요. 오늘 남은 자에 대해서 보았는데요. 남은 자가 어떤 자인지 우리가 그 개념을 좀 알아야 할 것 같아요. 성경에는 구원받는 무리를 남은 자로 표현한 곳이 여러 곳에 있습니다. 남은 자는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사 절에서 오 절에 보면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호소에 대해서 답변하시기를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을 남겨두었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은 증거예요. 핍박과 환난이 극심해 모든 선지자가 죽임을 당하고 모든 백성이 믿음에서 떠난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고 믿음을 지킨 칠천 명의 사람을 남겨두신 거예요. 사람이 보기에는 하나님이 버린 것 같고 다 죽은 것 같지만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고 믿음을 지키는 참 성도와 선지자들을 숨겨두고 보호해 두십니다. 이와 같이 어느 시대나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남겨두세요. 기독교를 박해하는 국가나 악한 왕이 일어나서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를 잡아 죽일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믿음을 지킨 성도를 남겨두셨습니다. 오늘날 교회들이 세속화되어 가고 신신학과 신비주의로 기울어져 진리의 빛이 가려지고 말씀의 기근이 심한 시대지만 하나님은 성경대로 믿고 말씀대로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자들을 많이 숨겨두셨을 거예요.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지키며 바른 말씀을 세워나가려고 힘쓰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계속 일어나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이세벨과 같이 종교적인 탄압을 하고 선지자들을 다 잡아 죽이고 믿음에서 떠나게 하는 시대에도 엘리야는 믿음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칠천 명이 남아 있었어요. 바른 신앙을 지키려는 자를 그 신앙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능력의 발로 보호하셔서 믿음을 지키도록 인도하십니다. 사람의 생각에는 안 될 것 같아도 하나님은 실패가 없으십니다. 그 계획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세요. 그러므로 하나님을 바로 섬기는 자가 이기게 되고 진리가 반드시 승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이 어두워지고 모두가 하나님을 떠난 것 같고 많은 환난과 고통으로 다 죽임을 당하고 쫓겨나서 이제는 아무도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을 남겨두셨다고 한 것과 같이 이 세상에 진리가 혼탁해지고 물이 없어 기갈이 아니라 말씀이 없어 기갈을 당하는 이때에 하나님께서 남은 자를 남겨두시고 계속 이 진리를 세워나가실 것을 저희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가운데 남은 자가 되어 하나님의 이 귀한 말씀을 전하고 세워나가는 제주광흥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